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노원구에 사는 김삼수입니다. 나이 75세, 평생 성실히 살았다고 자부합니다. 그런데 인생에서 가장 큰 충격은 은행 잔고도 아니고 자식 문제도 아니었어요. 바로 병원에서 들은 그 한마디였습니다. 그날 혈압을 재고 있던 의사가 저를 빤히 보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르신, 170에 100이면 괜찮습니다.
예, 괜찮다고요. 평생 120에 80 맞추려고 약 먹고 운동하고 소금까지 포기했는데 그게 다 필요 없었다는 겁니까? 그 순간 제 머릿속에서 띵 하고 뭔가 무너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이게 의학계의 새로운 사기극인가? 아니면 나이 든 사람만 아는 진짜 비밀인가?
안녕하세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시니어공감톡 시공톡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출발합니다. 1. 숫자에 갇힌 삶. 120에 80의 저주. 저는 평생을 숫자에 갇혀 살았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혈압계를 들었고 밤이 되면 혈당 수치를 체크하며 하루를 마무리했죠. 120에 80. 이 숫자는 젊은 시절 제 건강의 기준이자 자부심이었습니다. 이 숫자를 지키기 위해 저는 식단을 조절하고 매일 땀 흘리며 걸었습니다. 아침에 잰 혈압이 조금만 높아도 불안감에 휩싸였고 내 몸이 드디어 늙어가는구나라는 절망감에 밤잠을 설쳤습니다. 통장 잔고의 숫자만큼이나 혈압과 혈당의 숫자는 제 삶의 가치를 증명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숫자에 대한 저의 맹신이 사실은 제 삶을 갉아먹고 있었다는 것을 저는 한참 뒤에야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그 깨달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노년내과라는 곳에서 만난 숫자를 넘어선 진짜 건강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대한민국의 모든 시니어들이 알아야 할, 하지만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던 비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 첫 만남. 어르신. 170에 100이면 괜찮습니다. 노년내과 문을 열고 들어섰을 때 저는 왠지 모를 위축감을 느꼈습니다. 노인 전문이라는 팻말이 왠지 모르게 저를 병든 사람으로 규정하는 것 같았거든요. 대기실은 고요했습니다. 휠체어에 앉아 계신 분, 지팡이를 짚은 채 창밖을 응시하는 분들의 모습은 마치 먼 미래의 제 모습을 보는 것 같아 마음이 착잡했습니다. 벽에는 건강한 노년 생활을 위한 7가지 수칙 같은 포스터가 붙어 있었는데 그 내용이 마치 제 삶을 조롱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제 이름이 호명되었을 때 저는 왠지 모르게 죄인처럼 일어섰습니다. 70년 넘게 살아오며 저는 늘 건강에 대해 자신만만했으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그 자신감의 벽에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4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의사가 앉아 있었습니다. 젊어 보이는 그의 모습에 저는 잠시 실망했습니다. 경험 많고 연륜 있는 의사에게 진료를 받고 싶은데 하는 생각에 살짝 불안해졌습니다. 그는 따뜻한 미소로 저를 맞이하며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삼수 어르신 혈압부터 재보셨죠?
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제 진료 기록을 확인하며 잠시 화면을 응시했습니다. 그리고는 제 혈압계를 쓱 보더니 무심코 말했습니다.
170에 100이면 괜찮습니다.
순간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괜찮다니요? 120에 80이 정상이라는 상식은 제게 60년 넘게 뿌리박힌 진리였습니다. 제가 태어난 순간부터 혈압은 낮을수록 좋다는 믿음은 절대불변의 법칙이었죠. 그런데 170이라는 숫자를 보고도 괜찮다니요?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에? 의사 선생님, 제가 잘못 들은 건 아니죠? 170인데요? 제 목소리가 조금은 격앙되어 있었을 겁니다. 평생을 지켜왔던 신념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그는 제 반응을 예상이라도 한 듯 부드럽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김삼수 어르신처럼 70대가 넘으신 분들의 혈압 기준은 젊은 사람들과 다릅니다. 오히려 혈압을 억지로 120까지 낮추는 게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충격이었습니다. 평생 혈압을 낮추려 했었는데 그 노력이 저를 위험에 빠뜨릴 수도 있었다니 머릿속에는 온갖 의문이 떠올랐습니다. 그럼 지난 60년 동안 내가 배운 지식은 다 틀렸단 말인가? 다른 의사들은 왜 아무도 이런 말을 해주지 않았지? 그의 말은 단순히 의학적 조언을 넘어 제가 살아온 시간 자체를 뒤흔드는 질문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제 얼굴의 복잡한 표정을 읽었는지 진료실의 노인 모형을 가리키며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젊을 때는 혈관이 고무줄처럼 탄력이 좋습니다. 그래서 혈압이 높아지면 혈관이 늘어나면서 충격을 흡수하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 혈관벽이 딱딱해지고 탄력이 줄어듭니다. 마치 오래된 수도관처럼 말이죠. 이럴 때 혈압을 너무 낮추면 뇌로 가는 혈액의 압력이 줄어들어 혈류가 부족해집니다. 어지럼증이나 낙상으로 이어질 수 있고 심하면 뇌졸중 위험까지 커집니다. 170 정도의 압력은 어르신의 뇌에 충분한 혈액을 보내기 위한 몸의 자연스러운 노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그의 설명을 들으며 그동안 제가 혈압이라는 숫자에 얼마나 맹목적으로 집착했는지 깨달았습니다. 저는 혈압이라는 수치에만 매달렸지 정작 그 수치가 제 몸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겁니다. 의사는 단호하지만 따뜻한 목소리로 마지막 말을 건넸습니다.
어르신의 몸은 이미 스스로에게 가장 좋은 압력을 찾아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숫자를 억지로 낮추는 게 아니라 몸이 보내는 신호를 잘 이해하는 겁니다.
그의 말은 제게 단순히 괜찮다는 안도감을 주는 것을 넘어 잃어버렸던 제 몸에 대한 믿음을 되찾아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날 저는 진료실을 나서며 지난 60년 동안 제 머릿속을 지배했던 숫자의 신화가 무너져 내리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에 내 몸을 존중하는 마음이라는 새로운 믿음이 조심스럽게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2. 혈압의 새로운 진실, 숫자가 아닌 삶의 맥박. 의사의 진료실을 나서는 제 발걸음은 가벼우면서도 혼란스러웠습니다. 평생을 120에 80이라는 수치에 맞춰 살았는데 이제 와서 그 기준이 틀렸다는 말을 들으니 멍한 기분이었습니다. 치료실 밖에서 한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내가 그동안 왜 그렇게 혈압약에 목을 맸을까 하는 후회와 함께 만약 이 의사의 말이 사실이라면 내 주변의 많은 사람들도 잘못된 기준에 갇혀 사는 게 아닐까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집에 돌아와 저는 가장 먼저 책상 서랍을 열어 지난 기록들을 꺼냈습니다. 대학병원에서 받았던 건강검진 결과지, 동네 의원에서 처방받았던 약봉지, 그리고 매일 아침 저녁으로 혈압을 기록했던 수첩까지. 60대 초반의 기록을 보니 혈압이 130만 되어도 고혈압 전 단계라며 걱정했던 흔적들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혹시나 혈압이 더 올라갈까봐 저녁마다 싱거운 채소 위주의 식단을 고집하고 한겨울에도 땀을 뻘뻘 흘리며 걷기 운동을 했습니다. 하지만 의사의 말을 듣고 다시 보니 그것은 건강을 위한 노력이 아니라 스스로를 옥죄는 집착에 가까웠습니다. 그 시절에 저는 건강을 관리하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숫자에 묶여 불안과 싸우고 있었던 겁니다. 다음 진료 때 의사를 다시 만났을 때 저는 지난번 진료 때 못다한 질문들을 쏟아냈습니다. 선생님, 정말 혈압 170이 괜찮은 겁니까? 저는 아직도 믿기지 않습니다. 의사는 제게 꼼꼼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혈압이란 심장이 온몸으로 혈액을 보내는 압력을 말합니다. 혈압이 너무 낮으면 혈액이 우리 몸의 가장 높은 곳, 즉 뇌까지 제대로 전달되지 못합니다. 특히 70대 이상이 되면 혈관의 탄력이 떨어지면서 딱딱해집니다. 이때 필요한 압력이 바로 고혈압이라고 불리는 수치입니다. 마치 오래된 수도관에 물을 제대로 공급하기 위해 수압을 높여야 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의 설명을 들으니 비로소 이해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제가 혈압을 억지로 낮추려고 했던 게 잘못된 거였나요?
네, 맞습니다. 혈압약을 먹어 혈압을 젊은이들 수준으로 낮추면 뇌로 가는 혈액의 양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어지럼증, 두통, 심하면 뇌경색이나 낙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낙상은 노년의 삶의 질을 급격히 떨어뜨리는 가장 무서운 사고 중 하나입니다.
낙상. 그 단어를 듣는 순간 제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몇 년 전 아내의 친구분이 혈압약을 과하게 복용하다 어지러움을 느껴 넘어지셨고 고관절이 부러져 병원 신세를 지다 끝내 거동이 불편해지셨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때는 운이 없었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와서 보니 단순히 운의 문제가 아니었던 겁니다. 의사는 혈압의 새로운 기준을 명확히 제시했습니다.
65세 이상, 특히 70대 이상이 되면 혈압은 140에서 160 사이를 목표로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의사의 진료와 함께 말이죠. 수치에 얽매이기보다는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어지럽거나 몸이 무겁다고 느껴지면 혈압이 너무 낮아진 건 아닌지 의심해 봐야 합니다.
저는 그날 처음으로 제 혈압계가 단순한 수치 측정기가 아니라 제 몸의 목소리를 듣는 도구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120에 80이라는 숫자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대신 햇살 좋은 날 산책을 하며 몸이 보내는 평화로운 맥박 소리에 귀를 기울입니다. 혈압계가 160을 가리켜도 불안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제 압력이 아닌 제 삶의 맥박을 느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제게 단순한 의학적 지식의 변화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60년 넘게 스스로를 옥죄고 있었던 숫자의 감옥에서 벗어나 제 몸과 마음을 온전히 존중하는 법을 배우는 과정이었습니다. 3. 혈당의 반전, 저혈당 쇼크의 공포. 혈압에 대한 새로운 깨달음은 제 삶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진짜 충격은 혈당 검사에서 찾아왔습니다. 저는 혈압만큼이나 혈당 수치에도 민감했습니다. 공복 혈당 100 이상은 당뇨 전 단계라는 말을 철칙으로 여기며 살았죠. 매일 아침 혈당 수치를 재고 100이 넘으면 그날은 왠지 모르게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혈당을 낮추기 위해 식사량을 줄이고 과일을 먹을 때도 칼로리를 계산했습니다. 한때는 90이라는 이상적인 수치를 맞추려 했었고 그 때문에 약을 더 많이 처방받아 먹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약은 제게 평온을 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불안의 씨앗이 되었죠. 약을 먹은 후 새벽에 식은땀을 흘리며 깨어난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온몸에 힘이 쭉 빠지고 손발이 떨리는 느낌, 가까스로 몸을 일으켜 부엌으로 가서 설탕물을 마셨습니다. 그때마다 이러다 큰일 나겠다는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그게 바로 저혈당 쇼크의 전조 증상이라는 것을 당시에는 알지 못했습니다. 노년내과 의사는 제 혈당 수치를 보더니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어르신 공복 혈당이 145인데 이 정도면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이전에 약을 너무 많이 드셨네요. 새벽에 어지럽고 힘이 빠진 적이 있으시죠?
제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제가 겪었던 일을 꿰뚫어보는 그의 말에 저는 속으로 감탄했습니다. 그는 제게 말했습니다.
젊은 분들은 공복 혈당 100을 기준으로 삼는 게 맞지만 어르신들에게는 120에서 130 정도가 정상 범위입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150 아래며 괜찮다고 봅니다.
오히려 혈당을 너무 낮춰 저혈당이 오는 것이 훨씬 위험합니다. 저혈당으로 인한 낙상은 치명적일 수 있으니까요. 혈압과 마찬가지로 혈당에도 나이별 기준이 있다는 것을 처음 알았습니다. 젊은 혈당 기준에 맞추려다 오히려 더 큰 위험을 자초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의 말은 제게 큰 안도감을 주었습니다. 더 이상 100이라는 숫자에 매달릴 필요가 없다는 사실이 저를 해방시켜 주었습니다. 그 후로 저는 약의 양을 줄였고 새벽에 식은땀을 흘리며 깨는 일도 사라졌습니다. 밤마다 편안하게 잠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혈당 수치를 잴 때 120이 나와도 안심합니다. 제 몸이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적당한 에너지원을 확보하고 있다는 신호로 받아들입니다. 숫자에 대한 집착을 버리니 비로소 제 몸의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4. 검사에 대한 다른 철학, 스트레스가 아닌 평화. 혈압과 혈당에 대한 깨달음은 저의 건강에 대한 인식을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그런데 노년내과에서 들은 또 다른 이야기는 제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건강검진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평생 저는 매년 건강검진을 꼭 해야 한다는 말을 신념처럼 여기며 살았습니다. 1년에 한 번씩 병원에서 온몸을 훑어보는 검사를 받아야만 안심할 수 있었죠. 검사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혹시나 나쁜 결과가 나올까봐 늘 노심초사했습니다. 이상 소견이라는 단어 하나에 밤잠을 설쳤고 작은 수치 변화에도 온갖 상상을 하며 불안에 떨었습니다. 건강검진은 제게 건강을 확인하는 과정이 아니라 오히려 새로운 불안을 찾는 과정이었던 셈입니다. 노년내과 의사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르신, 70대가 넘으셨으면 매년 굳이 건강 검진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특히 고통스러운 내시경이나 불필요한 CT 촬영 같은 검사들은 필요한 경우에만 최소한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다른 병원에서는 나이가 들수록 더 자주 검사해야 한다고 말하는데 이 의사는 정반대의 이야기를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이어 설명했습니다.
몸에 이상이 없는지 확인하려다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고 검사 결과의 사소한 변화에 일희일비하면 정신건강에 해롭습니다. 노년기에는 작은 이상 소견이 흔하게 나타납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치료가 필요 없는 경우가 많죠. 불필요한 검사는 오히려 과도한 의료 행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녀의 말은 저의 굳건했던 믿음을 다시 한번 깨뜨렸습니다. 저는 그동안 검사 결과의 숫자가 저의 건강을 증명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의사는 검사 결과지보다 제 삶의 만족도가 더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스트레스 받지 않고 마음 편히 지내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건강이라는 것이죠. 저는 그날 이후 건강검진에 대한 강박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꼭 필요한 검사 외에는 받지 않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더 이상 검사 결과를 기다리며 불안해하지 않아도 되니 삶의 무게가 한결 가벼워진 기분이었습니다. 이 병원의 철학은 제게 진정한 건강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새로운 정의를 내려주었습니다. 그것은 완벽한 숫자를 가진 몸이 아니라 불안과 걱정 없이 평화로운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을요. 갑자기 점점 고령화되어가는 우리나라에 이런 노인들을 위한 전문 병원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어요. 노년내과의 현실은 어떨까요? 대한민국 초고령 사회의 초상, 노년내과의 현실. 제가 경험한 노년내과는 분명 놀라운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감동 뒤에는 씁쓸한 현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노년내과가 단 세 곳뿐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십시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이 행정안전부는 작년 2024년 12월 23일 기준 65세 이상 노인 인구가 전체 인구의 20%를 넘는 초고령 사회로 진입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도 노인 맞춤형 진료를 제공하는 병원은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서울 아산병원에서 제가 겪은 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전 8시에 병원에 도착했지만 진료를 받기까지 하루 종일 기다려야 했습니다. 대기실에는 지팡이를 짚고 힘겹게 앉아 계신 분, 휠체어를 탄 채 초조하게 시계를 보시는 분들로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이 병원조차 서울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방이나 중소도시에 사는 노인들은 이런 진료를 받기 위해 서울까지 먼 길을 와야만 하는 현실입니다. 노년내과가 부족한 이유는 복합적입니다. 우선 노인 진료는 젊은 환자에 비해 손이 많이 가고 진료 시간이 길어 수익성이 낮다는 인식이 있습니다. 또한 노년내과를 전공하려는 의사 수가 턱없이 부족합니다. 노인 환자의 복잡한 건강 문제를 통합적으로 관리하는 전문 인력이 부족한 상황인 거죠. 국가 차원에서는 노년내과 확대를 위한 노력을 하고 있지만 아직 예산과 인력 부족으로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노인들이 혈압, 혈당의 잘못된 기준에 갇혀 불필요한 약을 먹거나 낙상 위험에 노출되고 있는데도 말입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제 경험을 나누는 것을 넘어 이 현실을 함께 고민했으면 하는 바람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나이가 들 것이고 우리 부모님 세대는 이미 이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노년내과의 확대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사회적 과제입니다. 숫자에 갇힌 사람들을 해방시켜주는 것, 그것이 바로 이 병원이 가진 진짜 힘입니다. 5. 약을 줄인 날의 변화, 잃어버린 나를 찾다. 노년내과에서의 진료는 제게 치료가 아니라 해방이었습니다. 특히 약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죠. 평생을 약이 곧 건강이라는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식후 30분에 맞춰 꼬박꼬박 약을 챙겨 먹는 것이 저의 일과였습니다. 약봉지를 쌓아두고 보는 것만으로도 왠지 모를 안도감이 들었죠. 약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제가 건강을 잘 관리하고 있다는 증거처럼 느껴졌으니까요. 하지만 노년내과 의사는 달랐습니다. 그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삼수 어르신, 이제 이 약은 드시지 않아도 됩니다.
그녀가 제약회사에서 만든 알록달록한 약봉지들을 가리키며 말하는 순간 저는 깜짝 놀라 숨을 멈췄습니다. 약을 빼도 된다니요? 큰일 나는 거 아닙니까? 제 입에서 나온 말은 거의 본능적인 외침에 가까웠습니다. 의사는 저를 안심시키며 차근차근 설명해 주었습니다.
어르신께는 꼭 필요한 약이 아닌 과도한 약이었습니다. 약을 줄여도 몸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약의 부작용으로 인해 어지러움이나 소화불량 같은 불편함이 사라지면 훨씬 몸이 편안해지실 겁니다.
그녀의 말을 믿고 약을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밥 먹을 때마다 목에 걸리던 약이 줄어드니 밥맛이 더 좋아지는 것 같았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웠던 것은 신체적인 변화였습니다. 매일 아침 몸이 천근만근 무거웠는데 약을 줄인 뒤로는 아침에 눈을 뜨면 몸이 한결 가벼워진 것을 느꼈습니다. 가장 기뻤던 것은 가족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아버지, 요즘 얼굴이 정말 좋아지셨어요. 전보다 훨씬 혈색이 좋으세요?
오랫동안 잔병치레와 불안감에 찌들어 있던 제 얼굴의 생기가 돌아온 것을 가족들이 먼저 알아본 것입니다. 그들의 말에 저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약이 많다고 좋은 것이 아니라 꼭 필요한 약만 먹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요. 어쩌면 저는 약이라는 이름의 독을 스스로에게 주입하고 있었던 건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가슴이 아팠습니다. 6. 퇴원, 그리고 삶을 돌아보는 병원. 노년내과에서 보낸 시간은 제게 단순히 병을 치료하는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나라는 사람의 삶을 되돌아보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퇴원 전 병원에서는 저를 위해 특별한 교육을 해주었습니다. 간호사는 제게 집 안에서 넘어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낙상을 방지하기 위해 어떤 물건들을 치워야 하는지 꼼꼼하게 알려주었습니다. 혼자 사는 노인들을 위해 낙상 방지용 안전바 설치부터 미끄럼 방지 매트 사용법까지 세심하게 챙겨주었죠. 이런 정보들은 다른 병원에서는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것들이었습니다. 제 몸의 병만 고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살아갈 환경까지 고려하는 그들의 마음에 감동했습니다. 퇴원 전 마지막으로 의사가 제게 물었습니다.
어르신, 무엇이 제일 소중하신가요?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빙그레 웃으며 답했습니다. 맛있게 밥 먹고 햇빛 아래서 산책하는 거요. 좋아하는 음악 들으면서요. 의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따뜻한 미소로 말했습니다.
그게 바로 가장 중요한 치료입니다.
그의 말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그동안 저는 건강을 지키기 위해 맛있는 음식도 포기하고 쨍한 햇살 아래서 걷는 즐거움도 포기했습니다. 숫자라는 감옥에 갇혀 살면서 진짜 소중한 삶의 기쁨을 잃고 있었던 겁니다. 병원을 나서는 제 발걸음은 60년 만에 처음으로 자유로웠습니다. 아, 혼자서도 충분히 잘 살아갈 수 있겠구나. 이제는 불안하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숫자에 갇혀 사는 제가 아니었으니까요. 오늘 제가 나눈 이야기는 단순히 노년내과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숫자보다 사람이 먼저라는 이야기입니다. 70이 넘으면 아픈 것은 당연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당연한 아픔을 인정하고 그 안에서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하게 잘 살아갈 수 있을지 고민하는 것입니다. 저의 오랜 친구 김삼수 씨는 이제 매일 아침 혈압계를 재지 않습니다. 대신 창문을 열어 햇살을 맞고 맛있는 아침밥을 먹습니다. 혈압이 조금 높아도 혈당이 100을 넘어도 더 이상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진짜 건강은 숫자에 있지 않고 매일매일의 소중한 일상 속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이 글을 읽는 여러분도 혹시 숫자에 갇혀 사는 것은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정한 건강은 완벽한 수치가 아니라 편안한 마음과 행복한 일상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따뜻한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건강하고 따뜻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시니어 공감톡 시공톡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